신약 성경에 아주 짧지만 정말이지 강력한 메시지를 담은 편지가 한 통 있습니다. 바로 유다서인데요. 오늘 그 복음이라는 관점으로 유다서가 우리에게 전하는 이 긴급한 메시지의 핵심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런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유다서는 그냥 오래된 책이 아닙니다. 이건 마치 오늘 우리에게 도착한 긴급 경보 문자 같아요. 어쩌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위험이 이미 우리 공동체 안으로 깊숙이 들어와 있을지도 모른다는 좀 소름 돋는 경고죠.
사실 이 편지를 쓴 유다는요, 원래는 아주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었어요. 우리가 함께 받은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에 대해서 말이죠. 그런데 갑자기 계획을 전부 바꿔야만 했습니다. 뭔가 아주 다급한 일이 터진 거죠.
유다가 다급하게 펜을 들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이 구절에 나와요. 그는 이 편지를 써야 할 절실한 필요를 느꼈다고 말합니다. 평화로운 이야기를 나누려던 계획을 접고 믿음을 위해 싸우라고 외쳐야 할 만큼 아주 시급하고 위험한 상황이 벌어졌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사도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예언했잖아요. 그런데 유다는 그들이 이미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고 말합니다. 미래의 위협이 아니라 바로 지금의 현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적이 문을 두드리는 게 아니라 이미 거실 소파에 앉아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긴급한 경고를 보낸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요? 메시지의 무게는 누가 보냈느냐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이 경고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발신인이 누군지부터 확인해 봐야겠죠.
유다라는 이름, 당시엔 꽤 흔한 이름이었거든요. 그래서 후보가 적어도 세 명 정도 있습니다. 잘 알려진 예수님의 동생 유다, 그리고 열두 사도 중 한 명이었던 다대오라고도 불린 유다, 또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였던 유다. 과연 이 중에 누구일까요?
보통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동생 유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살펴볼 자료는 아주 흥미로운 주장을 합니다. 성경을 보면 야고보의 형제 유다라는 표현은 거의 항상 사도 유다, 즉 다대오를 가리킬 때 쓰였다는 거죠. 반면에 예수님의 동생 유다는 한 번도 그렇게 불린 적이 없고요. 게다가 사도 유다는 베드로와 아주 가까운 사이였거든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경고했던 그 문제에 대해 이어서 편지를 썼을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아주 설득력 있는 분석입니다.
자, 발신인을 확인했으니 이제 그가 보낸 경고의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교회에 살며시 들어왔다는 이 사람들 도대체 정체가 뭐고 무슨 짓을 하고 있었던 걸까요? 유다서에 나온 이 표현이 정말 무서운 거예요. 가만히 들어왔다. 대놓고 내가 바로 적이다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주 조용히 성도인 척, 우리 편인 척 하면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공동체 안으로 스며든 겁니다.
그들의 문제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그냥 자기 멋대로 삽니다. 둘째, 하나님의 은혜를 완전히 오해해요. 은혜 받았으니 이제 내 맘대로 살아도 돼. 이런 식으로 은혜를 방탕하게 사는 면허증처럼 써버리는 거죠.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세 번째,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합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그들의 모든 잘못된 가르침과 행동은 결국 이 한 지점으로 모아져요. 바로 유일하신 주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 그렇다면 반대로 유다가 목숨 걸고 지키려고 했던 그 진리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자, 드디어 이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부분에 도착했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그토록 무너뜨리려고 했던 진리의 핵심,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에서 그 복음이라고 부르는 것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복음이란 한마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진리입니다. 어, 간단해 보이죠? 그런데요, 여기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유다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했던 그 복음의 진짜 심장부는 바로 이 선포입니다. 예수님은 그냥 위대한 스승이나 선지자가 아니라 온 우주의 유일하신 주재, 즉 주권자이신 하나님, 바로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거짓 교사들과 유다의 싸움이 폭발하는 거예요. 거짓 교사들은 예수님의 신성과 절대적인 주권을 교묘하게 부정했지만 유다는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유일하신 주재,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바로 유다가 싸워서라도 지켜내야 했던 그 복음의 핵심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신학적인 이야기가 왜 그렇게까지 중요할까요? 그냥 신학자들끼리의 논쟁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이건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원이 정말 안전한가 하는 문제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이 짧은 편지가요, 무서운 경고로 시작해서 정말 엄청난 위로와 확신으로 끝을 맺습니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시는 분. 이 약속의 주체가 누구라고요? 바로 유일하신 주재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넘어지지 않도록 지키실 수 있다는 거죠.
구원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구원은요, 단순히 죄를 용서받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마치 어둠의 나라에서 빛의 나라로 국적과 신분이 완전히 옮겨지는 사건과 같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온 우주의 왕이신 그분이 직접 우리를 구출해서 자기 나라 백성으로 삼으셨는데 누가 감히 우리를 다시 어둠의 나라로 끌고 갈 수 있겠어요? 불가능하죠.
이건 예수님이 직접 하신 약속과도 정확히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지키시는 그분의 교회는 지옥의 모든 권세가 총동원되어도 절대로 이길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교회를 이루는 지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그 나라의 백성이 된 참된 성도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죽음도, 생명도, 천사들도, 그 어떤 권세도, 그 무엇도 불가능해요. 그 숫자는 정확히 영입니다.
결국 유다서의 이 강력한 경고는 오늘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당신의 믿음은 지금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는다고 말하는 그 복음의 기초는 과연 얼마나 단단하고 확실한가요? 이 질문을 각자 마음에 품어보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